디모데전서 사 장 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네.
자, 이 내용 읽어드릴게요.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희의 진보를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자, 여기 보면은 진보라는 단어가 나와요.
아멘.
진보.
네.
진보를 영어로 말하면 업그레이드거든.
네.
계속 더 깊은 차원의 어떤 변화가 일어나야 돼요.
네.
그 동기가 뭐냐면은 이 구절에서 말씀한 대로 전심전력을 다할 때 이 일이 일어납니다.
네.
진보라는 것은 우리가 혼적 육적인 신앙생활에서는 볼 수가 없어요. 영적인 신앙생활 할 때 비로소 질적인 변화가 일어나요. 그러면은 신앙이 더 깊어지고, 그리고 더 어, 낮아지고, 더 겸손해지고, 그리고 어, 생각하는 폭이 넓어지고, 또 관용하게 되고, 남을 더 사랑하게 되고, 믿음이 더 강해지고, 그렇죠? 그리고 더 많이 섬기게 되고, 더 낮추게 되고, 자기를 더 비우게 되고, 어, 그쪽으로 나가는 거예요. 진보가. 그게 본질적인 진보라고 해요. 그렇죠?
아멘.
자, 그래서 이 본질적인 진보는 혼적인 신앙생활에서는 절대 일어날 수가 없어요. 누가복음 어, 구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 지고 나를 좇을 것이다. 자기를 부인하는 자, 자기 욕망이나 욕심이나 이런 걸 다 버리고 주님 뜻에 맞추는 자.
아멘.
그렇죠? 자기 부인이 된 자, 참자가 살아있는 자, 거짓자가 무너진 자. 그때 비로소 이런 본질적인 진보가 일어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전심전력했지만은 사상 누각이 되고 말아요. 자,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영적인 진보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전심전력을 다해야 되고 자기 부인이 일어나야 되고, 여기 말씀대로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할 때만이 비로소 진보가 일어나요.
아멘.
아니죠?
아멘.
그 다음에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아멘.
자, 이 구절에도 보면 우리의 어떤 영적인 진보라든지 전심전력은 모든 것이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 안에 감동을 주시면 우리가 아멘 할 때 주님께서 비로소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시고 그 일을 이루셔요.
아멘.
그렇죠? 이 믿음이 있어야지 비로소 영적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그 다음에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아멘.
내게 능력을 주시는 자가 있어요. 그분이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그걸 믿고 주님께 의탁하고 맡길 때 확신이 들어가요. 아니죠?
아멘.
어, 내 안에서 능력을 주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을 인정해야 돼요. 그리고 그분의 인도대로 따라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비로소 앞에서 말한 그런 영적인 진보가 일어나요, 안 나요?
일어납니다.
비로소 일어나게 돼 있어요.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에 읽어드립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그랬어요.
아멘.
이 새 사람이 앞에서 얘기한 자기 부인이 된 자요. 우리가 새 사람에 대한 자각이 있을 때 비로소 진보가 일어나요. 아니죠?
아멘.
질적인 진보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가라사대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이 믿음 안에서 진보가 일어납니다. 주님이 우리 대신하여서 일하시고 주님은 다 하셨어요. 그래서 그 사실을 믿을 때 주님이 또 이끌어 가셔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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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다음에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가라사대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운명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영혼육 전체를 하나님 아버지께 맡겨드려야 돼요.
아멘.
그래야지 주님께서 일하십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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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대단히 중요한 비밀이 있어요.
아멘.
그 다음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그래서 주님 안에 단단히 숨어 있어야 돼요.
아멘.
그래서 열매 맺습니다.
아멘.
열매라는 것이 영적인 진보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열매가 계속 더 질적으로 조, 좋은 열매가 맺혀져요.
아멘.
다양하고 풍부하게. 그 다음에 요한복음 십칠 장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소서.
아멘.
우리 안에 있게 하소서.
아멘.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하고 성령님하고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될 때 비로소 질적인 변화가, 진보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그렇죠? 그 다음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 저희로 진리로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말씀은 진리입니다. 그래서 계속 우리가 더 거룩해져요.
아멘.
말씀 알 때. 말씀이 진리입니다.
아멘.
말씀을 떠나서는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아멘.
디모데전서 사 장 십오, 사 장 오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 아, 그래서 말씀과 기도를 절대 놓치면 안 돼요.
아멘. 아멘.
어느 상황, 어느 순간에서도 항상 기도하고 말씀을 붙드는 그런 삶을 살 때 영적인 진보가 일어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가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난 자, 참자, 새 사람, 새 피조물일 때 비로소 영적 진보 일어납니다.
아멘. 아멘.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그래서 우리 안에 성령 충만을 바로 받을 때 우리가 진보가 아주 순조롭게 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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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야, 여기 이런 말씀이 나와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을 의지하죠.
아멘.
그래서 어, 여기 말씀대로 성령의 아홉 가지를 주럭주럭 열매를 맺을 때 어, 하나님이 기뻐하셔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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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성령을 통해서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어요. 그것이 영적인 진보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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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 다음에 로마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아멘.
합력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합력하고 사람들끼리 또 합력할 때 비로소 현저한 영적 진보가 일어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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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 하나 더 봐요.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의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라.
아멘.
우리가 혼자만이 아니고 하나님 믿는 것, 아는 것, 이 모든 것에 하나가 되어야 돼요. 그러면 온전한 사랑이 이루어지죠.
아멘.
그를 통해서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랍니다.
아멘.
아멘.